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기아차 차종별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일 오전에 저희가 업데이트 되고 있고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EV6부터 보겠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 보조금이 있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K3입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K5 재고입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이렇게 옵션별로 색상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다음은 K8 재고들입니다. 1, 2, 3번까지 있고요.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재고 1번이었고요. 다음은 재고 2번입니다. 이것도 한번 봐주시고, 지금 K8이 계약 놓고 기다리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재고들이죠. 네, 이런 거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2.5 라이트 모델이고요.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K9 재고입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네, K9 같은 경우는 계약 놓고 기다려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과 재고가 없으면은 그냥 주문을 넣어도 크게 기다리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니로 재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니로 2번 재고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이게 매일매일 변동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보고 문의 주시기보다는 원하시는 재고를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그걸로 저희가 최대한 비슷한 걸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레이 재고입니다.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 아래쪽은 밴 모델이고 위에 쪽은 승용 모델입니다. 이렇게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있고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네, 다음은 모닝 재고입니다. 모닝 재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하비 재고입니다. 모하비 재고도 이렇게 나와 있고 옵션별로 색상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다음은 셀토스 재고입니다. 셀토스도 지금 출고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요. 이게 빠르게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은 스포티지 모델입니다. 스포티지 디젤 모델과 지금 보시는 게 디젤 모델이고요. 다음은 가솔린 모델입니다. 네, 가솔린 모델도 이렇게 나와 있고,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쏘렌토 재고입니다. 쏘렌토 재고는 사실 나오면 바로바로 없어지기 때문에 이걸 보고 문의 주셨을 때는 이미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쏘렌토, 쏘렌토 하이브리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이런 것들은 그냥 나오면 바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게 나오기를 기다리는 고객님들이 지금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바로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니발 재고는 없는 상태고요. 카니발이나 하이브리드 같은 매우 경쟁이 치열한 차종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연락을 주시고 대기를 좀 해주셔야 이런 게 좀 나왔을 때 저희가 연락드리고 진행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